의자가 왔어요. 딴따라단딴딴 따라따라단. 의자가 왔어요.
엄마!
엄마 이거 뭐예요?
어머, 그건 뜯으면 안 돼.
짱구야. 짱.
<laughs> 결국 저렇게. 자, 이제 조립이나 해.
짱구야. 나 하라고?
네가 해야지. 네가 시켰는데.
아.
그러면 얘를 뒤집어서
뭐 아니어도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 별로.
아니야. 그게 다 그, 그게 내가 맨날 그러고 사는데 그렇게 살면 안 돼.
아니야, 이거 달라.
<laughs> 너 왜 그러고 살았어?
나는 너처럼 할 줄 모르니까 그러고 살았는데 그렇게 살면 나중에 후환이 생겨.
이걸 책상에 아니 뭐야? 이게 보니까 이거 평행 맞추기 되게 어렵네요 말했는데 그냥 해버렸어. 금방 해보 생각보다 편하네. 목인 분량 뽑고 있잖아. 분량 확실히 뽑아야 되지 않겠니?
분량 욕심.
다정이를 박스에 들이십시오. <laughs> 다정이를 박스에 들이셔야 됩니다. 다정이 박스에 들이시지 않으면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프리미어를 십 분째 깔지 못하고 있는 노나 상점 노나 씨의 모습입니다.
안 돼. 근데 씹새들이 <laughs> 다시 다시.
욕을 하고 그래. 편집할 때 귀찮게.
야, 어차피 내가 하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됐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도비 아이디가 이미 존재하네. 어떤 놈이야?
너겠지.
내가?
<laughs>
좋냐?
어, 오늘 간 교보에서 샀어.
친구 아니 왜 이래?
이것 좀 그냥 해줘.
근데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컴퓨터를 못했을까? 저번에도 그렇고 왜 이렇게 컴퓨터 못하는 인간 같지? <laughs> 원래 되게 컴퓨터 잘하는 사람인데?
뭐해?
내 이어폰이요.
편집, 편집하라니까 자꾸 어딜 도망가.
실시.
짱.
언제 나오는데요? Relive now.
Red lip, now.
Now. Now. Now. 이런. 어, 여자친구 언제 하네?
맨 앞에 넣어가지고 어그로 끌어야지.
야, 개 이뻐서.
왜? 편집은 언제 할 거야? 편집은 언제 할 거야?
금방 하겠지. 왜 내가 편집을 해도 네가 뭘 얻는데? 내가 편집해서 네가 얻는 게 뭐야 대체?
그냥 네가 드랙레이스 나가도 될 것 같아.
는 이것이네요.
이, 입욕제 파티를 하기 위해서 다정이 바지를 입을 것입니다. 아, 여기 가서 입을 거야.
가위가위보에서 팬티 입는 사람 정해.
<laughs> 팬티 니 입으라고!
아니 왜? 응.
오, 이거 좋은데?
깨졌어.
이미 깨져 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니, 니 때문에 깨진 거야. 네가 죽였어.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어, 색감이 엄청 안 잡혀.
씩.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갤럭시를 안 찍는다니까?
아, 내가 들어간다.